23번으로 이제 시작한다. 23번은 이제 다음 글의 주제가 뭐냐를 이제 묻는 건데, 어, 자, 수세기 동안이지, 그지? 자, 수세기 동안 인간들은 뭘 해왔냐면, 수세기 동안 인간들은 take advantage of라는 이 표현이 이용하다, 활용하다라는 뜻이란 말이야. 이용해왔어. 뭐를 이용해왔냐면 도구를 이용해왔어. 그리고 관계대명사지. 어떤 도구야? 땡땡땡 하는 도구인데 잘 봐야 될 게 뭐냐면 translate라는 이 동사가 타동사란 말이야. 타동사가 나왔으니까 이게 명사가 하나 들어가야 돼. 근데 관계대명사 문장이기 때문에 뭐가 하나 부족하다라고 하는 거는 이미 여기서 이제 충족이 된 거란 말이야. 그래서 translate 다음에 나오는 그 명사는 뒤에 나와 있는 요게 명사라고 봐야 돼. natural phenomena. 자연현상, 그지? 자, 이게 요 자리에 그대로 한번 들어간다라고 봐야 돼. 그리고 bring A into B에서 A로 또 뒤로 옮겨놓은 거야. 요게 똑같이 어디도 들어간다? 여기도 한번 들어가줘야 돼. 요렇게 정리가 돼야 된다. 그지? 자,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 어떤 문장이 돼야 돼? 수세기 동안 인간들은 도구를 활용해 왔어. 어떤 도구? 옮겨주는, 그지? 번역해주는 자연 현상을 번역해주고 또 자연 현상을 가져와줘. 어디로? 우리 인식의 세계로 가져다 와주는. 근데 어떤 자연 현상이냐면 오늘 또 관계대명사야. 꾸며준다. 우리의 감각으로는 도저히 인지할 수 없는 그런 자연 현상을 우리의 인식 세계 범위 안으로 가져와 주는 그런 도구들이야. 그 도구들을 수세기 동안 인간은 활용해 왔어. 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 지문이 글 전체의 토픽에 해당된다고 봐야 돼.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그리고 이제 뭐 다양한 도구들을 이용해 왔다라고 했잖아, 그지? 인간의 감각으로는 볼 수 없고 인지할 수 없는 그런 현상들을 인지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도구를 인간들은 수세기 동안 사용해 왔어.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한 예시야. 어떤 경우에는 이 도구들이 이것들이지, 그지? consist of 뭐뭐로 구성되다. 뭐로 구성되었다는 얘기야? 현지 신호를 확대하는 것으로만 구성되는 도구도 있었어. 이거는 이제 동명사야. Simply amplifying signals가 동명사처럼 쓰인 거야. 동명사라고 하는 거는 명사를 Ing 하기 라고 번역이 돼야 돼. 그리고 이제 그 신호라고 하는 건 어떤 신호냐면 이걸 꾸며주는 거야. 또 관계대명사. Fit into our normal sense of input이야. 우리의 평범한 감각 입력 세계 안으로 fit into 들어온다는 얘기지, 그지? 그 들어오는 그런 그 신호들을 단지 확대만 해주는 것으로 구성되는 경우도 있어. 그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천체 망원경이야. 천체 망원경은 뭐 할 수 있다? Can bring into clear view that which is too far away for our eyes to perceive on their own이야. 자, 마찬가지 얘기지, 그지? 여기도 bring 다음에 여기 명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into clear view는 이렇게 묶어줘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거 대신 명사야. 대명사로 쓰인 거야. 여기서는 접속사가 아니고 대명사고 which 이하가 이걸 꾸며줄 거야. 그리고 요 묶음이야. 이 묶음이 이렇게 봤을 때, 그지? 이 묶음 전체가 뭐를 꾸며주는 거야? 아, 꾸며주는 게 아니고 이게 요 자리에 원래 들어가서야 된다는 얘기야. 이렇게 가야 돼. 요 자리가 원래 지자리였어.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천체 망원경이 지금 대표적인 예야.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감각 신호들을 좀 크게 만들어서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어떤 도구의 대표적인 예가 천체 망원경인데 이 천체 망원경은 파란색으로 된 부분에 that 이하 전체 덩어리를 어디로 가져다 줘? 아주 명확하게 명확한 시선의 세계 안으로 갖다 준다는 얘기니까 명확하게 보이게 만든다. 뭐 이렇게 되겠지, 그지? 아, 근데 그게 뭐냐면 the which is too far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 그래서 우리의 눈으로는 도저히 뭐 할 수가 없어. Too to 구문을 쓴 거지. 인지할 수가 없어. 스스로 혼자 힘으로. 혼자 힘으로는 인지할 수가 없는 그런 것들이야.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보이도록 만들어주는 게 천체망원경의 역할이었어. 그거를 이제 얘기를 든 거고. 두 번째 예다. 다른 도구들이야. 다른 도구들은 신호를, 자, 이거 turn A into B지. Turn A into B로 가야 된다. 신호를 A에 있는 신호를 B에 있는 신호로 바꿔준다는 얘기야. 이게 ones가 가리키는 것도 signals를 받아준다고 보면 돼. 그러면 첫 번째가 우리가 인지할 수 없는 신호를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신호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는 도구들도 있어. 자, 이 도구들 중에 일부는 어떤 형태를 취한다? Reach가 도달 범위란 말이야.
우리 인간의 현재 감각이야. 현재 감각의 도달 범위를 확장해주는 형태를 취하게 돼. 예를 들면, 어, 가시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과 같은 거. 뭐에 근거해서 가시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내? 자외선이지. 자외선 스펙트럼이야. 빛의 자외선 스펙트럼에 근거해서 가시적인 이미지를 만들어낸다든지 아니면 소리를 바꾸어줘. 어떤 소리? 일반적으로는 범위 바깥에 있는 소리겠지. 어떤 범위? 인간의 귀가 들을 수 있는 것의 범위 바깥에 존재하는 애야. 자, 요거를 이렇게 묶어줘야 돼. 여기에서 change라는 단어는 change A into B로 간다고 봐야 돼. 그 소리를 뭘로 바꿔줘? 들을 수 있는 신호로 바꿔주면서, 그지? 아, 그렇게 이제 진행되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야, 또, 근데 문맥상 봤을 때는 이제, 이 alternatively라는 이 단어가, 뜻이, 그 이외에도, 게다가 정도의 느낌이야. 어, 그 이외에도 몇 가지 도구들이 측정을 하고 있어. 자질이나 속성을 측정하는데, 어떤 자질이나 속성이냐면 우리가 그 전혀 그 감각적 능력을 가지고 있지 않은 그런 속성이나 자질을 측정해 주는 것도 있어. 그리고 측정해서 그것들을 property 되겠지? 그 property라고 하는 것들을 뭘로 바꿔줘? 우리가 관찰할 수 있는 것으로 바꿔주기도 한다. 이렇게 되겠지? 자, 그게 이제 포인트인데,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했던 얘기들을, 다시 이제 문장 전체를 잘 보면, 첫 번째 문장에서 토픽을 딱 던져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뭐야? 끝까지가 예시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보면 돼. 결국 이제 포인트가, 이렇게 되겠지? 이 내용에 이제, 내용을 이제 좀 정리를 해보자. 어, 그리고 무슨 말이냐면, 인간의 감각 세계로, 감각 기관을 통해 인지할 수 없는 현상들이 있단 말이야. 그 현상들을 인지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야. 인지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환시키는.
시키는 도구가 있단 말이야. 이 도구들을 인간은 활용한다. 인간은 활용해왔다. 이게 이제 글 전체의 포인트야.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예시들이 뭐냐면 첫 번째 예시가 뭐가 나왔어? 자, 이게 이제 예시로 들어간다. 이 도구에 대한 예시야. 첫 번째가 뭐지? 첫 번째는 확대하는 거야. Simplifying signal자. 첫 번째는 simplifying 아니지. amplifying이지. 확대하는 거지. 자, 다시 보자. 신호 확대. 신호 확대. 자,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예가 천체망원경이 언급이 됐어. 그 다음에 또 뭐가 나왔어? 시각적 이미지, 그지? 자외선에 근거한 자외선 스펙트럼을 이용한 가시화. 안 보이는 거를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지. 그 다음에 또 들을 수 없는 것을 들리게 해주는 거. 청각화. 기기들. 자, 이런 것들 예를 들었어. 그리고, 어, 그 이외에도, 그지? 인지 불가능 속성을 인지 가능한 형태로 바꿔주고 형태로 전환시킨다. 이런 얘기들이란 말이야. 계속 예시들로 뭐 구성이 됐다고 보면 돼. 그러니까 처음에 나오는 토픽하고 동일한 얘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그런 글 구조를 가지고 있어, 그지? 아, 그래서 어, 자, 이 제목은 썩 그렇게 마음에 드는 제목이 아니다. 자, 그래서 요거 대신에 자, 우리가 다시 이제 제목을 단다. 다시 제목을 달아야 되는데, 어떻게 할까? 뭐, 인간 감각에 한계가 있다는 거 맞긴 맞지만, 좀 더 중요한 포인트는, 도구들이야. tools야, tools. Tools. 어, tools to make, 뭐랄까.
Make something not perceptible이야. 인지가 도저히 될 수가 없는 그런 것들을 뭘로 만들어줘? 음, 인지 가능한 거지, 그지? 인지 가능한 거니까, 뭐, perceptible, observable, 관찰 가능한 걸로 바꿀까? 관찰 가능한 거. 자, 이렇게 바꿔주는 도구들. 자, 이 도구들이, 자, 중요한 건 누구야? 인지할 수 없는 것을 관찰 가능한 것으로 만들어줘. 자, 이 도구들을 인간들이 사용해왔다는 얘기지, 그지? 자, 이게 이제 포인트야. 그냥 요렇게만, 요렇게 하면 돼. 도구들까지가 포인트겠지? 중요한 거는 이제, 이거야. 요거를 요렇게 만들어준다라고 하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라고 봐야 돼. 자, 그렇게 해서 정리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우리 실제 책에 나와 있는, 문제지에 나와 있는 그 정답도 The tools that increase the ability of human senses 이렇게 돼 있지, 그지? 인간의 감각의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그런 도구들. 이게 이제 정답으로 나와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면 돼. 이게 23번 내용이었다. 그지? 그렇게 정리를 해두면 될 것 같고.